안녕하세요. 전교 꼴찌 축구선수에서 서울대 합격한 HUMA 아카데미 김경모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 내신 시리즈 두 번째, 성공할 수밖에 없는 내신 전략 및 내신 계획 수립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본인이 좋아하는 과목 중심으로 공부하고 있진 않나요? 또는 전략과 계획 없이 느낌 가는 대로 공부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게 공부를 한다면 이번 내신에서도 또는 고등학교 첫 내신에서 좌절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러한 좌절을 맛보게 하지 않기 위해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내신 전략 및 내신 계획 수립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불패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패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내신 시험에서의 적은 누굴까요? 바로 선생님과 시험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 전략 수립의 첫 번째는 바로 학교 선생님 및 시험지에 대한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우선 과목별 출제 경향 및 출제 스타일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목별 담당 선생님의 이전에 출제하신 시험지가 필요합니다. 소위 말해서 족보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시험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선배님 아니면 각종 내신 사이트 등을 통해서 해당 과목 선생님께서 출제하신 시험지를 먼저 구하셔야 됩니다. 시험지를 구해서 무엇을 분석해야 하냐? 우선 선생님께서 자주 출제하는 유형 및 출제 스타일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디테일하고 꼼꼼한 부분을 출제하시는지, 전반적인 이해력과 실력을 측정하는 문제를 출제하시는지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중학교 방식처럼 단순 개념, 단순 계산 중심의 문제를 내시는지 수능 모의고사 형태로 내시는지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선생님의 출제 유형 및 출제 스타일에 따라서 공부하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선호하는 또는 자주 출제하는 단원이 무엇인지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파악이 된다면 똑같은 시험 범위를 할지라도 선생님께서 선호하는 단원이 있다면 그 단원을 우선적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시험 난이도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야 됩니다. 시험 난이도가 많이 어렵게 내느냐, 적정하게 내느냐, 쉽게 내느냐를 파악을 해야 되는 뜻이죠. 시험 난이도를 파악 안 한다면 불필요한 공부를 하게 되거나 해야 되는 공부를 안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고난이도 중심의 시험을 내시는 분인데 교과서 중심의 공부를 한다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문제를 맞출 수가 없겠죠. 어렵게 내지 않은 선생님인데 고난이도 문제, 수능과 사관학교 수준의 문제를 공부를 하는 것은 불필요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겁니다. 그 시간에 다른 과목 공부를 하는 게 낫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학교 수업에서 배우지 않은 지문 또는 문제를 출제하시는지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중간고사 또는 기말고사 전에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모의고사에 들어갔던 지문 또는 문제를 시험 범위로 추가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아요. 추가가 된다면 그 부분도 함께 공부를 해줘야겠죠. 학교 수업, 모의고사 외에 완전히 새로운 외부 지문 또는 문제를 출제하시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그런 선생님이 계시다면 시험 기간에 학교 또는 모의고사 지문, 문제 외에 신유형에 대비한 공부도 별도로 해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학교 선생님 및 시험지 분석을 하는 방법입니다. 지피를 했죠? 적을 알았어요. 그럼 이제 지기, 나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즉, 여러분에 대한 분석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과목별 이전 학기 시험 등급 파악 및 이번 학기 과목별 목표 등급을 설정해야 됩니다. 목표가 명확해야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목표 대학과 학과의 내신 평균 등급을 파악하셔서 그렇다면 내가 이번 학기에는 최소한 과목별로 몇 등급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지난 시험에 대한 분석 및 해결책 수립을 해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이 지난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부족했던 부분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이번 시험에서는 온전히 여러분의 실력을 잘 발휘해서 목표 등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부분을 분석해야 되냐? 평소에 공부 시간과 공부량은 충분했는가? 내신 시험 준비 과정에 있어서 시험 준비 기간은 넉넉하게 했는가? 내신 시험은 사 주 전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나는 지난 시험에 이 주 전부터 준비를 해서 시험 준비 기간이 좀 빠듯했고 벼락치기로 준비를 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험에서 좀 넉넉하게 사 주 전부터 내신 시험을 준비하면 되겠죠. 시험 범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공부를 했는지, 시험 범위에 대한 공부는 충분히 했는지, 쉽게 말하면 최소 세네 번은 보고 시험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시험 범위에 대한 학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시험에 들어가진 않았는가, 또는 시험 범위가 일 단원부터 삼 단원까지인데 실수로 시험 범위를 일 단원에서 사 단원으로 잘못 파악하지는 않았는지에 대해서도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공부 방법은 적절했는지, 공부 외적인 부분을 특히 잘 분석하셔야 돼요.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성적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공부 외적인 요소 때문에 공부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성적이 오르지 못한 학생들이 더 많습니다. 예를 들면 공부를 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을 보거나 컴퓨터 게임을 할 수도 있고요. 잠을 이겨내지 못하고 잠을 많이 자서 공부를 못했을 수도 있고, 계획을 세우기만 하고 귀찮거나 게으름을 펴서 공부 자체를 못했을 수도 있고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친구가 놀자고 해서 그 유혹을 이겨내지 못해서 공부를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공부 외적으로 문제가 되었던 부분이 있으면 이 부분을 특히 철저하게 분석을 하시고 이에 대한 해결책을 잘 수립을 하셔서 이번 시험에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또한 실제 시험을 볼 때 과목별로 시간 관리를 잘 했는지, 과목별로 시간 배분을 잘 못하진 않았는지, 시험 시간이 부족하지 않았는지도 분석해야 되고요. 오엠알 마킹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까지도 반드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직이 여러분에 대한 분석을 통해 여러분까지 완벽하게 알고 분석을 마치는 것까지가 바로 내신 전략 수립입니다. 내신 전략을 바탕으로 약 사 주 동안의 내신 계획을 수립을 하셔야 됩니다. 내신 계획 수립하면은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과목별로 시험 범위 파악해서 계획 잡고 일단 오늘 해야 될 공부하는 거, 이게 가장 기본적이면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알고 있는 내신 계획 수립법일 겁니다. 물론 이 부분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과목별 우선순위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모든 과목이 다 중요한 것도 아니고 모든 과목의 비중이 같지가 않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과목별로 우선순위를 파악해서 중요한 것부터 공부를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그 과목별로 중요한 거는 어떻게 파악을 하냐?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맞춤형 입시 전략에 있습니다. 맞춤형 입시 전략 관련해서는 다음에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요약해서 말하자면 목표한 대학 및 학과에 합격하기 위한 여러분만의 전략을 만들어 놓은 것을 맞춤형 입시 전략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가고자 하는 대학 및 학과가 에이비씨라고 해봅시다. 그럼 에이비씨 학과 중에 여러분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다 다르고요. 그 전형마다 요구하는 조건이 다 다릅니다. 여러분 입시 전략을 수립할 때는 이 전형들을 다 종합해서 합집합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내신 과목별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요건에서만 얘기를 할게요. A라는 학과에서는 문이과 관계없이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를 우리는 내신 등급에 반영을 할 거야. B 학과에서는 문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한국사, 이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을 반영할 거야. C라는 학과에서는 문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한, 한국사, 이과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 한국사를 반영할 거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내신 준비할 때 공부해야 될 과목이 어떻게 된다? 교집합이 아니라 합집합으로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과목을 정해야 됐죠. 이과라도 사회를 반영하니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까지 다 공부를 해야겠죠. 내가 공부해야 될 과목이 정해졌죠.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바로 이수 단위 반영 여부입니다. 이수 단위가 뭐냐면 과목별 일주일 수업 횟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과목하고 괄호에 숫자 적겠습니다. 국어 사, 수학 오, 영어 삼. 국어는 일주일에 수업이 네 번이고 수학은 다섯 번이고 영어는 세 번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 이수 단위가 왜 중요하냐? 바로 그 과목의 중요도를 반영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일주일에 수업이 다섯 개 있는 수학이 일주일에 세 번 수업하는 영어보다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전형에서는 이수 단위를 반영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과목별 중요도에 따라서 등급의 차등을 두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 우선순위가 바로 어디서 나온다? 이수 단위에서 나옵니다. 근데 간혹 이수 단위를 반영하지 않는 전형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반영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를 할 때는 과목별 일주일 수업수, 즉 이수 단위 수를 보고 우선순위를 설정하면 됩니다. 단위수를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하면 어느 정도 분류가 됩니다. 일 순위, 삼 순위에 해당하는 보통 국영수, 뭐 사, 오, 육 순위 보통 사회과학, 한국사 뭐 이렇게 됩니다. 과목별로 단위수가 차이가 있으면 바로 단위수대로 순서를 정하면 되는데 단위수가 같은 과목들이 있습니다. 보통 국영수가 비슷하거나 같습니다. 그럼 그 단위수가 같으면 과목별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하면 된다? 바로 시험 범위에 따라서 정하면 됩니다. 시험 범위가 많은 과목이 일 순위가 됩니다. 그 다음 순서대로 이, 삼 순위가 정해집니다. 시험 범위에 따라서 과목별 우선순위가 최종적으로 결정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응시해야 되는 내신 과목을 선별을 해서 과목별로 우선순위를 설정을 하는 게 내신 계획 수립의 첫 번째입니다. 그런 다음에 구체적인 내신 계획을 수립하셔야 됩니다. 내신 시험은 사 주 전부터 준비를 해야 여유롭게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 삼 주는 너무 짧고요. 그렇다고 오 주 전부터 준비하기는 너무 또 길어요. 그래서 사 주 전부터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주차별로 계획을 어떻게 수립하냐? 내신 시험 사 주 전부터 삼 주 전까지는 일 순위에서 삼 순위에 해당하는 과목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국어, 영어, 수학이 일, 이, 삼 순위에 들어갑니다. 내신 이 주 전부터 일 주 전까지는 사, 오, 육 순위 공부하면 되겠죠? 아닙니다. 일, 이, 삼 순위 중에 공부를 못했던 파트가 있으면 이 주 때까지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다 하면서 사, 오, 육 순위도 같이 해야지 사, 오, 육 순위만 이 주차에 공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다음에 내신 일 주 전부터 내신 사 일 전까지는 어떤 공부를 하냐면은 일 순위부터 육 순위 또는 공부해야 되는 내신 전 과목 중 내가 공부를 못한 부분이 있거나 아니면 다 했지만 좀 부족하거나 좀 더 공부를 더 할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을 또는 그 과목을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내신 사 일 전부터 뭐 하냐? 내신 사 일 전부터 내신 기간까지는 역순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오월 일, 이, 삼 일이 내신 기간이라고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오월 일일 날 시험을 보는 과목 언제 공부하겠죠? 사월 삼십일에 공부를 하겠죠. 오월 이일 날 가면 언제 공부한다? 사월 이십구일 날 공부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오월 삼일 공부는 사월 이십팔일 날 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역순 배치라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냐? 기억의 근접성 때문입니다. 내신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암기인데요. 내용을 최대한 내가 많이 오랫동안 기억할수록 내신 시험을 잘 볼 확률이 높은데, 최대한 암기를 잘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바로 이 기억의 근접성을 이용한 역순 배치입니다. 이 계획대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과목별로 최소한 세 번에서 네 번은 보게 됩니다. 사 주에서 삼 주차 때는 국영수 공부를 최소 한 번은 하거든요. 이 주차 때도 국영수 공부를 또 하죠. 두 번. 사, 오, 육 순위 공부를 또 한 번 봅니다. 내신 일주일 전부터 사 일 전까지 과목별 부족했던 거 또 봐요. 국영수 최소한 세 번 보고 사, 오, 육 순위 두 번을 보죠. 그 다음에 기억의 근접성의 역순 배치에 의해서 우리가 오월 일일 과목 전날에 보죠. 최소 세 번에서 네 번 봤어요. 오월 이일, 삼일 과목은 언제 봐요? 역순 배치에서 한번 보죠. 이때 보면 안 봅니까? 오월 이일 시험 보는 과목은 오월 일일 날 시험 끝나면 공부할 거 아니에요, 전날에. 오월 삼일 날 볼 거는 오월 이일 날 시험 끝나면 또 전날 공부를 한다고. 이렇게 하면 최소 세 번에서 많으면 대여섯 번까지도 보고 시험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겠죠. 아, 그리고 추가로 팁을 드리자면, 만약에 첫째 날 시험에 우선순위가 높은 과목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역순 배치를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 전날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틀을 공부하도록 하세요. 공부 시간과 양을 보통 과목보다 늘려줘야 시험을 잘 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높은 과목이 첫날 시험이라고 한다면 전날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그 전날까지 이틀을 잡고 공부를 하라는 뜻입니다. 자, 오늘은 지피지기면 백전불패다 주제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내신 전략 및 학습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제가 알려준 전략과 계획 수립법대로 공부를 한다면 중요한 것 중심으로 효율적이고 효과적이고 똑똑하게 공부해서 목표한 내신 등급을 반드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이번 내신에서도 좌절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왕 공부를 할 거면 제가 알려준 대로 제대로 전략과 계획을 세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내신 시리즈 세 번째 과목별 내신 공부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